안녕하세요, 김정연 프로입니다. 이번 시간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주제 바로 코킹을 가지고 왔습니다. 많은 분들이 코킹을 어디서 해요? 언제 해요? 이런 질문들 많이 해주셔서 준비해봤는데요. 바로 그 궁금증을 지금 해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아이언 정확도 편에서 설명드렸듯이 아이언을 똑바로 빼는 거 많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. 이 코킹 편에서도 바로 중요한데요. 이 뒤에 티가 꽂혀 있죠. 바로 그 뒤까지 똑바로 밀어준 다음 우리는 이 다음부터 코킹이 시작됩니다. 자, 여기까지는 코킹은 옆으로 돌리는 게 아니라 위로 드는 겁니다. 옆으로 돌아가게 되면 이렇게 도는데요. 코킹은 실제로 위로 하는 겁니다. 자, 보여드릴게요. 옆으로 똑바로 밀었다면 여기서부터 코킹은 위로 진행됩니다. 자, 옆에서 보여드릴게요. 자, 백스윙에서 똑바로 나왔다면 그 다음에 위로 진행되는 게 코킹입니다. 제 손목이 옆으로 꺾였나요, 여러분? 아니죠. 여기까지는 똑바로, 무조건 테이크백은 똑바로 빼준 다음 그 다음엔 위로 올라가는 게 코킹입니다. 이게 제 백스윙의 끝입니다. 아이언샷이든 드라이버샷이든 백스윙을 어렵게 하게 된다면 내려올 때도 어려워지겠죠. 자, 타이밍도 맞출 수 있고 간단한 백스윙을 하기 위해선 바로 이 코킹이 중요한데요. 이 코킹을 할 땐 항상 똑바로 빼준 상태에서 위로만 올리는 거 생각해 주셔야 돼요. 옆으로 돌리게 되면 안 됩니다. 제가 치는 걸 보여드릴게요. 간단하고 간결한 백스윙이 실제로 좋은 골프에 도움이 되고요. 잘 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 코킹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건 당연한데 이 코킹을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이 항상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될 점은 코킹은 위로 꺾는다만 생각해 주시면 돼요. 코킹 어렵지 않으시죠, 여러분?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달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